부장님, 회사가 나쁜 겁니다. 당신 같은 인간을 인정하지 못해주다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정말 나쁜 임원들이네요. 하면서 막 지켜준 다음에 당신이니까 온 겁니다. 지금 빨리 하셔야 돼요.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오늘은 퇴직 1년차의 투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도 퇴직 1년차입니다. 올해 7월 말에 회사를 나갔으니까요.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분들은 이런 분들은 아니고 이제 50대나 또는 60대 초반이 되어가지고 회사를 나가거나 아니면 나가야 되거나 이런 분들의 그 퇴직 1년차를 말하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곧 퇴직을 하실 거든지 아니면은 퇴직을 이미 했다든지 아니면 그런 분들을 알고 계신다든지 하면은 이 영상을 꼭 보거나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정말 필독 영상일 것 같아요. 무조건 봐야 됩니다. 최근 제가 엄청 재미있는 책을 하나 읽었습니다. 바로 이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라는 책을 읽었고요. 이게 지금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김부장에서는 모든 직장에서 볼 수 있는 전형적인 꼰대입니다. 실력은 별로 없지만 일 적당히 하고 상사 아부 좀 잘해가지고 부장까지 갔는데 이제 그 후에는 이제 더 이상 올라가기 어려우신 이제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죠. 이런 분들의 공통화는 자기 객관화가 전혀 안 되고 회사가 빼면은 본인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를 자기만 모릅니다. 굉장히 안타깝죠. 예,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꼰대라는 거는 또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압니다. 상사도 알고 밑에 있는 사람도 알고 친구들도 다 아는데 자기만 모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런 분들이 사기업에 있으면은 별다른 능력이 없고 리더십도 꽝이기 때문에 정리해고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 주인공 김 부장도 퇴직금 2억 정도를 받고 명퇴 위로금도 한 2억 정도 받아가지고 4억 받고 나가 해가지고 나가게 되는 사례거든요. 근데 이분이 4억을 들고 나오자마자 사기를 당하게 됩니다. 이 4억에 3억 대출까지 받아가지고 저기 신도시에 있는 쓰레기 같은 상가를 사게 돼요. 7억을 투입을 해가지고 거기 이제 사기꾼은 아, 조만간 지하철이 들어오고 여기 사람들이 팍팍 짜고 너무 좋을 겁니다. 할렐루야. 너무 좋아. 스타벅스에 입주할 거고 oh yeah 뭐 이랬는데 예, 당연히 그런 거는 이루어지지 않고요. 지하철은 2km 옆이고 들어오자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네, 신도시는 있고 상가는 무지하게 많아가지고 소위 죽은 상가를 이제 사기당하게 되는 겁니다. 거기 7억을 갖다 박은 거죠. 그래서 그걸로 마음고생을 하고 공황장애를 당한 다음에 정신과까지 가면서 치료를 받고 하면서 나중에 좀 제정신을 차려가지고 네, 그 형의 도움을 받아서 카센터 비슷한 거를 하게 됩니다. 뭐 대충 이런 얘기거든요. 자, 이제 팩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대부분 대한민국 50대 사무직 직장인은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버블, 버블. 네, 버블이 엄청 많이 차 있는 겁니다. 발끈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아니, 내 연봉이 왜 버블이야? 야, 내가 얼마나 많이 일하는데 그거 치고 내가 받는 거 거의 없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 그러면 당장 지금 그 회사에서 나가면은 그 연봉의 절반이라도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 몇 프로가 될까? 저는 5% 정도라고 보거든요. 네, 심지어 그 회사에서 나가면 절반의 일자리 자체를 못 찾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이 50대 연봉의 근거라는 게요. 자, 여기 보면은 나오는데, 이 50대 연봉의 근거라는 거는요, 사실 이제 그 회사에서만 써먹을 수 있는 노하우나 인맥 또는 지식, 경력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 7, 80%는 충성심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한마디로 20대, 30대, 40대 청춘을 바쳐가지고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리워드를 주는 겁니다. 사실 그 회사가 로봇이면은 당신을 자르는 게 훨씬 더 나아요. 왜냐면은 그 50대 사무직 직장인이 할 수 있는 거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30대, 40대 직장인이 훨씬 더 잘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근데 그렇게 회사를 운영할 수는 없죠. 20대, 30대, 40대 뼈 빠지게 일했는데 너 이제 필요 없어, 나가 할 수는 없기 때문에 50대 돼가지고 그나마 자리도 좀 주고 부장 자리도 주고 임원 자리도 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충성심이 사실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꼰대들은 보통 이거를 모릅니다. 네, 자기가 잘나서 그 자리에 앉은 줄 아는데 네, 큰 오산입니다. 이게 그 자리도 리더십이 있어서 그 자리를 준 게 아니라 당신이 직원일 때 열심히 해서 줄 가능성이 굉장히 네, 높습니다. 네, 그리고 직위를 보고 사람들이 만나주고 훌륭하다고 아부를 해주는 거예요. 사실은 다 꼴 보기 싫은데 그 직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해주는 거거든요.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예외가 있기는 한데 그렇게 크게 많지는 않다라는 것이 팩폭 넘버 1입니다. 자, 팩폭 2로 넘어가면은, 자, 그럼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회사 나가면은 멘붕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회사 놀이에 빠져가지고 다음 스텝을 준비 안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회사 놀이라는 건 거기 있는 정치일 같은 거 하고 저희 뭐 임원들한테 비비고 뭐 저기 회사에 있는 쓸데없는 지표 같은 거 챙기고 그거 했다고 되게 열심히 일했다 뿌듯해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이제 회사 놀이인데, 자, 이제 이분들이 회사를 나가시면은 네, 꼰대기 때문에 이제 아무도 연락 오지 않고 대우도 안 해주고 그냥 동네 백수입니다. 왜냐면은 지금까지 연락해주고 대우해준 거는 이 직위를 보고 그걸 해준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람이 굉장히 좀 비참해지죠. 그리고 원래 전반적으로 사람은 필요 없는 사람, 재미없는 사람한테 연락을 안 하는데 이제 연락이 안 오니까 비참해집니다. 그리고 가족들의 대우도 묘하게 달라지죠. 돈을 이제 더 이상 많이 못 벌어 오거나 안 벌어 오니까요. 그러면 이제 내가 무시당하는 건가 이런 생각도 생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다음 생각이 이겁니다. 자, 이제 뭐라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바로 이 순간, 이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 가장 위험하죠. 진짜 위험합니다. 자, 팩폭 3. 왜 위험하냐 하면은 바로 사기꾼들이 이런 사람들한테 접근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사기꾼이라 하더라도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돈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분들이 아마 보통 부인한테 용돈 받고 쓰고 그래가지고 맨날 뭐 쓰는 게 뭐 10만 원, 50만 원, 뭐 어디 가가지고 이제 3만 원 술값 내고 바들바들 떨고 이런 사람들인데 갑자기 몇 억이 생겨가지고 이제 이런 돈을 굴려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이런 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그리고 평생 회사놀이만 했기 때문에 세상 물정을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사기꾼들이 가서 hello 어르신, 아이고 부장님, 아유 회사 나오셨어요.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하면서 상실감을 위로해주고, 아 근데 부장님, 그 회사가 나쁜 겁니다. 당신 같은 인간을 인정하지 못해주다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정말 나쁜 임원들이네요. 하면서 막 지켜준 다음에, 아 그리고 말입니다. 지금 이런 평생에 한 번 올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대박 기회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아 이 상품은 말입니다. 고수익, 아 네네, 연 25% 당연히 벌 수 있습니다. 원금 제가 보장해 드립니다. 아, 원금 이런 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상품 시스템상 그 무조건 가능합니다. 이제 아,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당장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거 가입하려는 사람이 지금 수백 명이 깔려 있는데 제가 당신이니까 온 겁니다. 당신이니까 지금 빨리 하셔야 돼요. 내일이면 이 물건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막 하는 거예요. 그리고 덥석 그런데 돈을 내면은 안녕 하고 사라지는 거죠, 이 사람이. 네, 이런 것이 보통 전형적인 사기꾼인데 이런 사람들이 바로 회사에 잘려가지고 상실감에 차 있는 이런 사람들한테 많이 접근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게 팩폭 3고요. 자, 팩폭 4. 네, 그렇습니다. 50대의 경우에는 직위도 그렇고 연봉도 그렇고 보통 버블이 어마어마하게 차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그 버블이 꺼지고 현실과 직시할 때까지는 네, 대부분의 경우는 1년 정도 걸립니다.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아는 사람들 중에서도 퇴직한 사람도 있고, 아, 퇴직한 사람도 있는 게 아니라 퇴직한 사람들을 제가 상당히 많이 종종 이제 봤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어떻게 움직이시는가 이런 거를 제가 조금 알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팁이 나옵니다. 자, 왜냐하면 일단 우리가 퇴사를 하면은 이제 뭔가 하기는 해야 되는 거는 맞거든요. 그게 사업이나 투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재취업은 뭐 할 수는 있는데 상당히 어렵고, 재취업을 한다 하더라도 그 문제를 몇 년 delay 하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언젠가는 그 새로운 직장에서도 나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사업과 투자를 해야 되는데, 자, 가장 중요한 팁은요. 네, 그 버블이 꺼질 때까지 1년이 걸리는데 그동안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자, 오늘 할 일에서 아무것도 안 한다를 적고 아무것도 안 했으면은 아이고 나 오늘 잘했네. 아유 잘했다 잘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아, 물론 여러분이 퇴사를 저처럼 몇 년 전부터 준비해 오셔가지고 이제 퇴사하면 곧바로 무엇을 할지 안다 이러면 얘기가 좀 달라지는데 대부분의 꼰대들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네, 50대 넘으신 분들은 이런 걸 준비 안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퇴사하면 굉장히 당황스럽고 멘붕이 오는 거죠.
자, 그러면 나머지 95% 이분들의 얘기를 해볼 건데, 네, 이분들은 절대로 1년 동안에 큰 돈을 투자를 하면은 안 됩니다. 돈을 투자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1년 동안에는요, 그 거품 꺼지는 거를 바라보고 새로운 현실에 직시를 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이 동안에 사업이나 투자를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사업을 할 거면요, 동종사업 알바를 하는 게 좋겠죠. 예를 들면 내가 카페를 차리고 싶다 하면은 당장 카페를 차리면은 안 되는 겁니다. 일단 다른 카페 가가지고 알바부터 해야죠. 그래야지 도대체 카페라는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치킨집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쪽팔리죠. 네, 그게 새로운 현실입니다. 이제 당신은 부장이 아니거든요. 네, 좀 쪽팔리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직시할 때까지 1년 정도 걸릴 거라 이런 거고요. 그리고 아, 사업은 내 소질이 아닌 것 같아. 아, 그러면 투자를 해야겠다. 전업 투자 하면은 네, 그렇죠. 당장 돈을 박아 넣으면 절대로 안 되는 거고, 자, 할투를 보고요. 아, 그렇죠. 할투를 보고, 네, 그리고 그 강좌 같은 것도 좀 듣고, 뭐 책 50권 충분히 읽을 수 있죠. 1년 동안 집에 있으면서 이런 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일단 지금은 투자할 단계가 아닌 겁니다. 네, 아닌 거예요. 왜냐면은 1년 동안에는 이성적인 정신 상태를 유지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럼 왜냐하면은 회사에서 나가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정년퇴직 나이가 돼서 나가게 되면은 돈줄은 끊기지, 가족과 친구들에게는 쪽팔리지, 그래도 뭔가 가장 노릇은 좀 해야 되는 거지, 뭔가 보여주고 싶지. 자, 이럴 때 이제 이 김부장 친구인 논팽이가 나타납니다. 논팽이는 벌써 몇 년 전부터 회사를 안 다니면서 전업 투자, 특히 부동산 투자를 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이 사람이 이런 충고를 남겨주죠. 자, 이런 비이성적인 상태에서 하는 투자는 100% 실패야. 나도 투자를 할 때 내 감정이 섞였는지 안 섞였는지 항상 확인하려고 해 라는 말을 하는데, 네, 이 1년 동안에는 이 감정이 거의 무조건 섞여 있다 이겁니다. 조급함이 있고요. 빨리 뭐를 보여줘야 된다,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아는 거는 없어. 그러니까 뭔가 마음은 굉장히 큰데 지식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이런 때 투자를 하게 되면은 대형 사고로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죠. 우리 김 부장처럼요. 네, 근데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울 겁니다. 왜냐하면 1년이라는 시간이 생각보다 길거든요. 1년 동안 내가 굉장히 초라해 보여. 백수이기도 하고, 뭐 남들한테 공부한다고 해도, 솔직히 남들도 알잖아요. 너 백수구나, 뭐 이런 거. 네, 그래서 이제 인정도 못 받는 것 같고, 그리고 가족들 눈치 보기도 어렵고 하니까 이제 뭔가 하고 싶거든요. 이때 사기꾼이 와서 대박 찬스를 제시를 할 텐데, 자, 그때 절대로 혼자 결정을 내리지 말고, 자, 가족이나 투자 고수랑 무조건 상담을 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면은 이제 정리해고를 당할 나이가 뭐 빠르면 40대 말, 늦으면 50대 초중반 뭐 이럴 때 아니에요. 자, 이때까지 살았으면은 보통 부동산이나 주식 잘하는 사람 한두 명은 알 겁니다. 그게 네, 지인일 수도 있고 회사 전 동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뭐 유튜브에서 보는 고수일 수도 있어요. 그냥 다짜고짜 만나자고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런데 또 이런 분들은 또 꼰대이기 때문에 물어보는 것이 자존심 상하는 걸로 이제 착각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아이러니한 게 제 주변에도 이제 제가 아는 사람들이 꽤 있는데 굉장히 많이 알고 이제 정말 훌륭한 분들은 물어보는 거를 굉장히 잘합니다. 이런 거를 잘하는데 근데 쥐뿔도 없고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지가 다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물어보는 거를 굉장히 꺼려하더라고요. 굉장히 아이러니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논팽이도 김 부장한테 그 말을 하죠. 야, 이 병신아, 미리 물어보든지 해야지 왜 지금 얘기해? 라는 말을 하고요. 야, 최소한 가족이랑 상의하고 해야지 투자해본 적도 없으면서 혼자 결정하면 어떡해? 라는 말을 합니다. 이게 바로 명언입니다. 이 책의 베스트 명언이에요. 예, 베스트 명언입니다. 예, 왜냐하면요, 이게 왜냐하면은 그냥 상식적으로 사람이 들어보면 이게 말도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 상식은 가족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되는 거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투자 고수도 한 명 물어보는 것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그 상식이 아니라 그 이분만이 알거든요. 이게 말이 되는가 안 되는가에 대해서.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자, 이게 이제 또 어려운데, 당신 가족이 퇴사할 경우를 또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왜냐면은, 자, 특히 이런 50대 이제 나이 드신 아저씨들, 정리해고를 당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배움을 추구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대학 때까지만 딱 공부를 하고 그 후에는 책을 한 권도 안 보시는 이런 어르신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책을 가끔 봐도 뭐 무협지라든지 만화라든지 소설이라든지 이런 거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볼 가능성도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뭐 대부분의 경우 아직까지는 이 50대의 경우에는 남편이 이런 그 사무직 역할을 했고 이제 부인이 가정주부를 하거나 일을 좀 덜하거나 이런 경우가 사실은 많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당신이 부인일 경우에는 남편 옆에서 1년 동안 밀착 관리, 거의 밀착 경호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바로 이 양반이 지금 그 두 분이 모아놓으신 이 전 재산을 다 말아먹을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지금 회사에서 잘려가지고 왠지 나를 무시하는 거 아닌가 하기 때문에 열등감도 좀 있고, 그리고 이제 신경이 곤두서 있기 때문에 지랄을 많이 할 가능성이 꽤 있거든요. 네, 그 1년을 버텨야 됩니다. 이때 꼴보기 싫어가지고 이 양반을 돌아다니게 냅두면은 네, 전 재산을 말아먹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혼자 누구 만나게 하면 이때는 안 되는 겁니다. 아, 물론 완전 30년 뭐 친한 친구 이런 거는 괜찮을 수가 있는데 특히 좀 새로운 사람들 이러면은 진짜 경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아, 이것도 엄청 중요한 얘기도 했네요. 그죠?
자, 그래서 요약은요. 자, 퇴직을 하셨다면은, 그리고 미래 계획이 별로 없으시다면은 1년 동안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잘 참는 거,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인생은 100세 시대고요. 인생은 깁니다. 1년 동안 거품 빼는 시간 필요합니다. 사실 우리 김부장 같은 경우만 봐도 일단 서울에 자가가 있다고 하니까 그것도만 한 10억 정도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그것도 아파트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일단 퇴직금을 4억을 받았어. 그 4억을 정신 차리고 돌리면은 뭐 연 3천, 4천만 원 정도 만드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집이 있는 경우에는 노후 생활 보내는데 큰 문제가 사실은 없거든요. 근데 이 양반이 조급해가지고 그 이상한 상가 사가지고 지금 망하게 된 이런 사례 아니겠습니까? 자, 투자에서는요, 큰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큰 손실만 피하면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그럼 수익은 알아서 따라오게 돼 있고요. 자, 인정을 해야죠. 여러분들이 그런 50대 정리해고 당하시거나 아니면 회사에 나가는 경우에는 그 직장의 직위는 고평가되어 있었습니다. 직위도 그렇고 연봉도 그렇고요. 다 버블이었어요. 그래서 그 버블이 빠지는 시간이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네, 대부분에는 고통스러울 겁니다. 그게 1년 걸리는데 그 1년은 그냥 버텨야 되는 겁니다. 그 1년 동안에는 절대로 돈을 투자하지 말고 열심히 공부만 하고 공부를 하고, 네, 1년 후에 사업이나 투자를 하면 되는 겁니다. 하늘천 따지가 아니라 부동산 천 주식지. 아, 반대인가? 반대가 좋겠네. 주식천 부동산지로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이 영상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유익한 영상인 것 같거든요. 동의를 하시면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네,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